안녕, 튜디신입니다. 오늘은 우리라님께서 구매해주신 5만원치 랜덤박스 소개 영상이고요. 채소 2세트, 대라운드 랜박 원하셨고, 모찌 수수 두부로 원하셨습니다. 제가 다 2세트씩 맞춰드렸고요. 우선 하나씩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까미젤리 랩핑지 한 세트 들어가게 되고요. 뽁뽁이 때문에 그 다음 여가 베이커리 수수 랩핑지도 한 세트 들어가게 됩니다. 제가 시험기간이라서 포장을 빨리빨리 같이 해보려고 영상을 같이 이렇게 뽁뽁이랑 같이 찍는 거고요. 까미젤리 소봉투도 <laughs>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 우선은 여거는 집순이 모찌, 떡메 모찌 2권 들어가게 되고, 그 다음 감자튀김 모찌 2권, 여거 책 모찌 2권, 그리고 여거 감성 모찌, 떡메 모찌도 2권, 그리고 여러 냉장고 모찌 떡메 모찌도 2권, 이렇게까지 모찌 떡메 모찌가 5종류 2권씩 총 10권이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 여거 단팥빵 두부, 그리고 여거 초코 두부, 여거 딸기 두부, 그리고 여거 슈퍼맨 두부. 요거는 재고가 별로 없어서 한 세트씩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여거 까미인스 2세트 유광 아트 재질이고 여거는 투명 재질이어서 이렇게 2세트씩 넣어드렸고요. 수수는 여러 종류로 2세트씩 들어갑니다. 택배 수수 2세트, 쥐수수 2세트, 군인 수수 2세트, 신데렐라 수수 2세트, 졸업 수수 2세트, 여거 수박 에이드 수수 2세트, 좀비 수수 2세트, 호박 수수 2세트, 급식판 수수 2세트, 팝콘 수수 2세트, 포도 타르트 여거 수수 2세트, 여거 모래놀이 수수 2세트, 이불 수수 2세트, 선물 수수도 2세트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 우선은 뒤태 한 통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이거를 이렇게 놔줘야 될 것 같고, 이걸 좀 정리를 좀 해줄게요. 밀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좀 놔줄게요. 왜냐면 아직 놓을 게 많아서. 일단 제가 우리라님은 12만 3천원, 13만 3천원까지 구성해드린 것 같고, 일단은 이거 원하셨던 호박바구니 이 색깔 원하셔가지고 넣어드렸고, 그리고 미떡 세트랑 이거 먹거리 봉투도 한 세트씩 들어가게 되고요. 자, 이제 그냥 추가로 넣어드린 도모송들이에요. <laughs> 우선은 이거 숭이님 출처 이렇게 까미들 2세트씩, 이거 수환이 출처 까미 2세트, 이거 베어 제 출처고요 2세트, 오트밀 매미 2세트, 라푼젤 벨매미까지 이렇게 2세트씩 총 이 정도 선물로 제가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우리라님 5만원치 대량으로 랜덤박스 소개 영상이었고요. 많은 이쁜 아이들이 엄청 엄청 많이 들어가서 원하셨던 구성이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까지 우리라님 구성 소개 영상이었고요. 13만 3천원치 야, 2배, 한 2배, 2.4배? 그 정도 구성이었던 것 같고, 네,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 설명 참고하시고 오픈 채팅 와주세요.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
같이 포장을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들. 우선은 떡메모지를 일단 이렇게 세워줄까요? 떡메모지만 세워주고 도무송들은 같이 한번 포장을 해볼까 합니다. 이게 어떻게 포장을 해주지? 이런 식으로 다 한 곳으로 모아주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세워주고 들어주고 이렇게 해주고 이런 식으로 하면 다치나요? 잠깐만요. 안 다치구나. 이걸 빼줘야 될 것 같아요. 빼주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하면 잠깐만요. 이런 식으로 하면 다칠 것 같은데 최대한 반대쪽으로 좀 넣어줘야겠네. 저는 이거를 혹시 수건 포장 원하신다면 그 구성 전에 미리 말씀해주시면 제가 시간이 없더라도 수건 포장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빨리 배송해드리고 싶어서 이런 식으로 포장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시험 기간만 아니면 그 수건 포장에다가 이쁘게 포장까지 해드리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구매하실 때도 그렇게 해주셔도 되고요. 지금은 빨리 배송해드리려고 이런 식으로 포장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요거가 예슬이가 준 포장지입니다. 저는 여기다가 물건들을 넣어봅시다. 도무송도 이 정도 남았는데 다 들어갈지 모르겠네. 다 안 들어가긴 하네요. 근데 조금 튀어나와도 들어갈 것 같아서 한 곳에 가둬줍시다. 그래도 이렇게 말하면서 포장하면 재밌네요, 살짝. 대신 시간이 없어 지금. 괜찮다. 이렇게 포장하면 될 것 같아. 아, 이것도 포장을 해주고 싶은데 아, 옆에 팝콘 봉투가 제가 옛날에 포장하고 만든 게 있어가지고 이거에다가 그냥 포장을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 예쁘게 포장을 해줍시다. 여기 가운데 뭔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이런 식으로 꾹꾹 눌러서 포장을 해야지 그래야 다 들어가요. 다음 이거도 팝콘 봉투를 꺼내서 아, 8번이 들어갈지 모르겠네. 안 들어가면 어떡하죠? 그냥 넣어봐. 우와, 역시 엄청 꽉 차. 역시 이렇게 꽉 차긴 하는데 어쩔 수 없죠 뭐. 택배 박스가 그러면 더 큰 박스를 골라와야 돼가지고 아니면 두 개를 합쳐서 가거든요. 맨날 수건 포장해서 갈 때는. 하지만 지금은 시험 기간이라서 살짝 바빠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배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남는 게 조금 그런데 이거 남는 부분에 이거를 뒤에서 찾아왔거든요. 근데 이게 들어가려나? 이거 좀 잘라줍시다. 이거 좀 잘라주고 이렇게 흔들리면 찌그러질 수도 있잖아요. 이거 한 개 조금 더 들어가겠다. 이거 넣어줘야지. 이렇게 넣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 한 개 더 조금 좀 잘라줄까? 잠시만요. 이렇게까지 하면 이렇게 안 흔들리거든요. 그러면 그 안전하거든요, 배송할 때. 그리고 여기에다가 뽁뽁이를 안전하게 한 번 더 감싸주면 끝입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택배 도무송 그리고 포장지 동호선, 그리고 여기 마지막으로 걸어놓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이렇게 안전하게 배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오, 딱 괜찮다. 네, 여기까지 또 우리라님 수수 영상이었고요. 구매해주신 우리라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